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오일 한 장례식장에서 젊은 여성의 발인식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사망한 여성은 끔찍한 범죄의 피해자였어요. 때문에 장례식장 분위기가 더욱 참담했죠. 경찰 수사가 진행 중이었지만 아직 범인이 잡히지 않은 상태에서 발인식이 진행이 됩니다. 유족과 지인들의 통곡 속에 운구 행렬이 식장을 빠져나왔고요. 행렬의 맨 앞에는 누나의 영정을 든 남동생이 침통한 표정으로 서 있었습니다. 경찰은 시신에서 유력한 타살 정황을 파악한 뒤에 빠르게 수사에 들어갔고요. 발인 사 일 뒤에 유력 용의자를 검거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런데 기사와 뉴스를 통해서 용의자의 정체가 보도되면서 사람들이 큰 충격에 빠지게 돼요. 체포된 용의자가 남동생이었던 거죠. 지금 사진 속에 보이는 사람 남동생이었어요. 당시 이십칠 세였습니다. 며칠 전에 누나의 영정을 들었던 그 동생이에요. 그는 그 모습 그대로 경찰서에 들어섭니다. 피해자 유가족이라는 가면을 쓰고 잔혹한 살인자가 모습을 감추고 있었던 거죠. 오늘 준비한 사건은 석연치 않은 동기로 친누나를 잔인하게 살해했던 사건입니다. 지금부터 준비된 내용 전해드릴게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일일 인천 강화군 석모도에서 오후 두 시경에 차를 타고 농수로를 지나던 주민이 도로 아래쪽에 수상한 물체를 발견하고 차를 세워요. 내려다 봤더니 일 점 오 미터 깊이의 농수로 가장자리에 마네킹 같은 물체가 보이는 거예요. 예감이 좀 불길했습니다. 그래서 즉시 경찰에 신고를 했고 경찰이 도착해서 확인을 해보니 젊은 여성의 시신이었어요. 엎드린 자세로 물에 떠 있었는데요. 어, 신장은 백오십팔 센티미터 정도의 검은색 상하의를 입고 있었고요. 발은 맨발이었습니다. 몸을 좀 살펴봤더니 이미 가스가 차올라서 부풀어 있었어요. 사망한 지 꽤 시간이 경과된 것으로 보였죠. 경찰은 현장 인근을 통제했고요. 수색에 나섰는데요. 이 피해자의 유류품도 없었고요. 수상한 물건도 전혀 발견되지 않습니다. 때문에 현장에서는 시신의 신원을 확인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뚜렷한 증거는 발견하지 못했지만 중요한 단서가 될 만한 물건이 물속에서 발견이 됩니다. 수중 수색을 하다가 여행 가방, 캐리어를 발견한 거예요. 지퍼가 열려 있었는데 당시 경찰이 이 가방에 시신이 담긴 상태로 유기가 됐다가 부패가 진행되면서 몸이 부풀어 올랐고 지퍼가 열리면서 시신이 떠올랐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이 캐리어 가방이 발견이 됐다는 건 이 여성이 다른 곳에서 살해된 다음에 이곳에 유기됐다는 걸 의미하겠죠. 그런데 이것도 꼭 백 퍼센트 그렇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높은 가능성으로 그렇다는 거죠.
이 여성의 시신은 국과수로 옮겨졌고요. 지문을 통해서 신원이 확인이 됩니다. 삼십 세의 여성 A씨로 밝혀져요. 부검을 해보니 사인은 흉기에 의한 대동맥 손상이었어요. A씨의 몸 곳곳에 무려 스물다섯 차례나 흉기에 찔린 흔적이 있었던 거죠. 성범죄 정황은 발견되지 않았고요. 뭔가 봤을 때 강한 원한에 의한 범행으로 보였어요. 명백한 타살 정황이죠. 경찰은 서른네 명 규모의 전담반을 편성해서 우선 피해자 주변인을 대상으로 탐문조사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중에 이 피해자의 신원을 살펴보고 있었던 경찰이 좀 수상한 기록을 발견해요. 시신의 상태로 봤을 때는 사망하고 시간이 꽤 지난 것처럼 보였는데 실종 신고가 제대로 안 돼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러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았다라는 게 무슨 의미냐? 가출 신고가 접수됐다가 취소가 됐었다는 의미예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 자, 시신이 발견되기 두 달 전인 이월 십사일에 이 피해자의 어머니가 가출 신고를 한번 했었어요. 딸이 연락도 안 되고 평소처럼 집에 오지도 않는다는 거죠. 영상통화를 걸어도 받지도 않고. 이 부모님이 경북 안동에 살면서 가끔씩 이 피해자하고 남동생이 함께 살던 집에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 당시에 신고를 받은 경찰은 A씨의 휴대전화 위치 추적과 씨씨티비를 분석합니다. 그런데 얼마 뒤에 A씨가 남동생에게 메시지를 보냈던 거예요. 이 메시지가 문제였습니다. A씨가 남동생에게 보냈다는 메시지는 뭐였냐면, 자꾸 찾으면 아예 숨어버리겠다, 이런 문자였어요. 부모가 이 문자를 보고 딸이 완전히 그냥 잠적을 해버릴까봐 걱정이 돼서 사월 일일에 가출 신고를 취소하게 됐던 거죠. 그리고 이십 일 뒤인 사월 이십일일에 A씨가 시신으로 발견된 겁니다. 수사팀이 정확히 그녀가 언제 실종이 됐는지 그리고 사망 시점은 언젠지 이걸 파악을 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 어려웠어요. 몇 가지 상황이나 조건들이 맞지 않았었거든요. 첫 번째로 그녀가 동생에게 마지막 문자를 보내고 난 뒤에 살해되고 유기됐다? 사실 지금 상황에서는 그 문자 이외에 그녀가 언제 사망했는지 특정할 만한 건 없습니다. 하지만 문자를 보내기 이전에 살해됐을 가능성도 충분하죠. 이 문자를 동생이 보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두 번째로 시신이 발견된 현장. 이 현장이 사망 시점을 단언할 수 없는 환경이었던 거예요. 당시에 시신이 부풀어 있었잖아요. 근데 그렇긴 하지만 겉모습은 되게 온전했거든요. 내부는 부패가 진행됐는데 외부는 부패가 심하지 않았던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농수로의 기온 때문에 이런 차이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확히 언제 사망한 건지 특정하기가 어려웠던 거예요. 경찰은 일단 부모가 실종신고를 했던 이월 전후부터 시신이 발견된 시점까지, 이때까지를 실종 기간으로 추정을 했어요. 그리고 수사를 통해 유력한 정황을 포착하게 되거든요. 발견되지 않았던 그 A씨의 휴대전화 있잖아요. 발견을 못했었잖아요. 이 휴대전화가 사용된 기록, 그리고 A씨 계좌에서 일정 금액이 계속 다른 계좌로 송금된 기록을 찾아낸 거예요. 근데 이게 바로 이 돈들이 남동생의 계좌로 흘러 들어갔던 겁니다. 경찰은 곧바로 동생에 대한 수사에 들어갔고요. 동생이 A씨의 휴대전화를 이용하고 있다는 추가적인 증거까지 확보를 합니다. 휴대폰을 통해서 이루어진 거래와 결제로 확인이 되거든요. 첫 번째로 이 누나의 계정을 이용해서 소액 결제를 합니다. 게임 아이템을 구매를 해요. 그리고 또 어떤 걸 했냐면 누나 계좌에서 돈을 이체해서 이걸 가지고 이제 여자친구하고 여행을 다니면서 돈을 썼던 거예요. 세 번째로 누나 명의의 보험 계약을 통해서 천만 원을 대출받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시지의 어투, 여기에서 뭔가 미묘한 차이가 있었던 거예요. 누나 A씨는 평소에 문자를 보낼 때 끝에 마침표를 안 찍거든요. 근데 가출 신고 이후에 발송된 메시지를 보면 마침표가 이렇게 점점 두세 개씩 찍혀 있었고 평소에 쓰지 않던 단어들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 특징이 남동생이 평소에 쓰던 특징과 일치했어요. 그래서 앞서 언급했던 추가 증거에 관한 일들이 모두 경찰이 추정한 그 실종 기간에 벌어졌던 일이었습니다. 게다가 남동생은요, 수사망이 계속 좁혀오고 있다는 걸 느꼈는지 장례식 이후에는 가족과도 연락을 끊고 잠적해버려요. 경찰은 당연히 이런 정황을 수상하게 여겼겠죠. 그리고 추적 끝에 사월 이십구일 남동생을 유력 용의자로 검거하게 됩니다. 당시에 부모님이 계시는 경북 안동 인근에서 몸을 숨기고 있었다고 해요. 검거 직후에 그는 모든 혐의를 부인합니다. 난 절대 아니다. 그러다가 결국에는 하루 만에 범행을 자백하게 됐죠. 자, 그러면 도대체 범행 동기는 뭐였을까요? 조사에서 남동생이 밝혔던 범행 동기는 바로 누나의 잔소리였어요. 잔소리를 너무 많이 해서 홧김에 죽였다는 거예요. 이들 사이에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부터 그 판결문 내용과 경찰 조사에서 밝혀진 내용들을 토대로 사건의 전말에 대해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어, 미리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범인인 남동생의 진술 내용을 토대로 했다는 것, 실제 사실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감안하고 들어주세요. 시신이 발견되기 사 개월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구일이었습니다. 이 남동생이 새벽 한 시 오십 분경에 귀가를 해요. 누나하고 같이 살고 있었잖아요.
근데 늦게 들어가면서 여기서 누나하고 말다툼이 생긴 거예요. 평소에도 둘이 성격이 되게 안 맞아서 그냥 사소한 다툼이 자주 있기는 했었는데 그날은 늦게 들어왔다는 이 잔소리를 시작으로 실랑이가 시작이 됐다는 거죠. 그러다가 여기서 동생이 뭐 고등학교 다닐 때 가출했던 거, 성인 되고 나서 카드 연체시킨 거, 과소비하고 도벽 있고 막 이런 동생의 다른 문제들까지 누나가 끄집어냈다고 해요. 여기서 언쟁이 점점 더 격해졌고 누나가 급기야는 욕을 하면서 유리컵을 벽에 던졌다고 합니다. 그 파편이 남동생의 오른쪽 손바닥에 튀어서 피가 났다고 합니다. 여기서 본인도 부모 행세하지 말아라 이러면서 누나에게 심한 욕설을 했다는 거죠. 누나도 가만히 있지 않았대요. 이때 누나가 이렇게 말했대요. 본인한테. 개망난 이 새끼야. 이런 행동 너 부모님한테 다 알릴 거야. 이런 말을 합니다. 여기서 동생은 그동안 누나의 반복된 지적으로 누적돼 있었던 분노를 억제하지 못했고 누나를 살해하기로 마음먹었다고 해요. 같은 날 새벽 두 시 오십 분이 됩니다. 그는 주방 싱크대에 있던 칼을 집어들고 누나의 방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침대 위에 앉아있던 누나를 흉기로 수십 차례 공격해서 살해했어요. 어디를 몇 번 공격했다고 제가 자세하게 묘사하지는 않을게요. 사인은 대동맥 절단에 의한 과다출혈이었습니다. 이렇게 동생이 자백한 살해 시점은요, 시신이 발견되기 사 개월 전인 십이월 십구일이었어요. 그럼 시간이 거의 사 개월이 지난 거잖아요. 그럼에도 어떻게 이렇게 시신이 심하게 부패되지 않을 수 있냐는 거죠. 그 이유가 뭐였냐면 사망 이후에 아주 빠르게 낮은 온도에 노출이 됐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누나의 시신을 캐리어 가방에 담아서 아파트 옥상 창고로 옮겨놔요. 십이월이니까 추웠을 거 아니에요. 당시에 이 남매가 아파트 꼭대기층에 거주하고 있었거든요. 사람이 드나들지 않는다는 걸 잘 알고 있었던 거죠. 그는 약 열흘간 옥상에 시신을 유기했고요. 범행이 발각될 것을 우려해서 시신을 다른 곳에 유기하기로 결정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팔일 새벽 세 시 오십오 분에 그는 옥상에서 캐리어 가방을 엘리베이터에 싣고 주차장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미리 렌트해둔 차량에 캐리어를 옮겨 실어요. 그가 향한 곳은 인천 강화군 석모도의 한 농수로였어요. 어, 이놈이 여기를 유기장소로 선택한 이유가 뭐였냐면 외삼촌 가족들이 인근에 거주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가족 행사 때 몇 번 가봤던 데예요. 그러니까 항상 보면은 살인자들이 시신을 유기할 때 어느 정도 지리감이 있고 범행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뭔가 지리감이 있고 익숙한 곳을 고르죠.
그리고 한겨울에 논밭에 인적이 드물 거라는 생각도 했었대요. 새벽 다섯 시 이십오 분경에 그는 시신이 들어있는 캐리어를 농수로에 던집니다. 근데 부력 때문인지 모르지만 가방이 자꾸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 인근에서 페인트통 한 개, 뭐 소화기 한 개, 철제 배수로 덮개 두 개를 가져와서 캐리어 가방 위에 올려두고 수면 아래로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리고 현장을 떠나요. 이후에는 열흘 동안 시신이 발견됐는지 불안해하면서 기사를 검색하면서 상황을 살폈다고 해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어간 그의 행위들이 너무나 교활하고 정말 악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나도 태연하게 다니던 공장에 정상적으로 출근을 해요. 범행 이후에. 근무도 정상적으로 합니다. 그와 동시에 누나가 여전히 살아있는 것처럼 꾸미기 위해서 은폐 작업을 하기 시작하는데 누나 휴대전화를 본인이 갖고 있었잖아요. 그 유심을 빼서 다른 기기에 끼워놓고 사 개월 동안 누나인 척을 합니다. 누나 에스엔에스에 막 글도 올려요. 본인이 올리는 것처럼. 그리고 안동에 계신 부모님한테는 엄마 나 회사 다녀와서 쉬고 있어요. 막 이런 일상적인 내용을 메시지로 보냅니다. 나중에 부모님이 그 문자들을 보면서 심정이 어땠겠어요. 이때 내 딸이 살아있을 거라고 뭐 죽었을 거라 생각 자체를 하지 못했을 거 아니에요. 이해할 수도 없는 상황이죠. 하지만 이걸 언제까지 할 수 있었겠어요. 은폐 작업에도 한계가 있었고요. 곧 부모의 의심을 받게 됩니다. 딸이 전화나, 그러니까 문자는 오는데 전화나 영상통화는 계속 거부하는 거예요. 집에 오지도 않고요. 이런 시기가 계속 길어지면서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꼈고요. 부모가 이월에 가출 신고를 했던 거죠. 남동생은 당연히 이제 경찰로 뭐 가출이든 뭐든 경찰로 뭔가 이게 넘어가고 나니까 범행 사실이 발각될까 봐 두려웠겠죠? 그래서 여기서 머리를 씁니다. 존재하지도 않았던 누나의 남자친구를 만들어낸 거예요. 그리고 누나의 메신저 계정을 통해서 부모님에게 나 서울에 있어. 남자친구하고 여행 왔어요. 이런 메시지를 보냅니다. 사진은 이 누나가 전 남친이랑 찍었던 사진을 도용해요. 본인 또한 누나하고 대화를 나눴던 것처럼 기록을 남깁니다. 어디냐, 걱정되니까 들어와라. 그러면 또 혼자 답변을 해요. 나 남자친구랑 잘 있어. 찾으면 아예 집에 안 들어갈 거야. 이런 식의 대화를 남깁니다. 심지어 가출 중인 수사관에게까지 누나인 척 연락을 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가족들과 연락하고 있습니다. 부모님이 오해해서 신고한 겁니다. 이렇게 문자를 보내요. 어떻게든 수사를 못하게 하고 싶은 거죠. 이 와중에 전화통화는 없었어요. 당연히 없겠죠. 사람이 죽었는데 전화통화를 할 수가 없잖아요. 오로지 문자로만.
이후에 동생은 경찰에 출석해서 자신이 조작했던 대화 내용까지 제출을 합니다. 그렇게 누나의 가출 신고를 무마시키려고 했던 거죠. 결국 남동생의 조작 문자에 속은 부모님은 가출 신고를 취소하게 돼요. 이때 경찰이 이 범죄 사실을 좀 더 일찍 파악할 수가 있었는데 이 기회를 스스로 놓치면서 당시에 또 부실 수사 논란이 있었어요. 가출 신고가 접수됐던 당일에 경찰이 아파트로 방문을 해요. 이 남매 아파트로. 방문을 해서 현장 조사를 합니다. 이때 경찰이 뭐라 그러냐면 누나가 언제 마지막으로 나갔습니까? 라고 물어봐요. 이때 동생이 했던 말은 이월 칠일입니다. 였어요. 그래서 경찰이 이월 육일 오전부터 이월 칠일 오후까지 이 아파트 씨씨티비 녹화된 영상을 다 확인을 합니다. 그런데 누나의 모습이 보이지 않겠죠. 당연히 십이월에 살해를 당했으니까요. 자, 그러자 동생은 말을 바꿔요. 이월 육일 새벽에 나갔다고 말을 바꿉니다. 그러면 경찰이 물어봐요. 왜 그 거짓말 하셨어요? 그랬더니 아, 누나가 평소에 좀 외박을 자주 해가지고 외박한 사실을 또 부모님한테 감추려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대충 둘러대요. 그러면 다시 이월 육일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새벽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월 오일에서 육일로 넘어가는 그 새벽 씨씨티비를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때 시각이 자정을 넘긴 시각이어서 관리사무소가 다 문을 닫아서 확인이 불가능했대요. 그러면 그날은 못할 수도 있겠죠. 그럼 그 다음 날이라도 다시 와서 확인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가출수사팀이 동생의 말을 믿고 추가 씨씨티비 확인 작업을 하지 않습니다. 이후에 동생이 조작해서 제출한 메시지 캡처본을 받은 수사관은 이 남매가 연락을 서로 주고받았으니까 뭐 더는 의심을 하지 않고 별일 없겠구나 하고 넘겨요. 그 사이에 가출 신고는 취소가 됐고요. 이렇게 동생이 범행을 숨길 수 있었던 거죠. 경찰 관계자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인정을 했습니다. 본인 나름대로는 이 살인자, 이 동생이 고비를 넘긴 거예요. 그러다가 이 개월 뒤에 누나의 시신이 발견되면서 다시 위기 상황이 온 겁니다. 근데 여기서도 계속 연기를 해요. 시신이 발견된 사실을 기자들이 보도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기자들한테 항의 메일을 보냅니다. 기사 내용 중에 가족들이 가출, 실종 신고를 하지 않았다는 내용이 있었는데 가족들은 신고를 했었다. 이런 내용의 항의였어요. 이 남동생은 기자에게 보낸 메일에서 진위 여부가 확인되지 않은 기사는 보도하지 말아라. 계속 이런 식으로 하면은 법적 조치 취하겠다. 이렇게 협박까지 합니다. 하지만 이 남동생의 범행과 은폐 시도는 결국 새로운 수사팀에 의해서 꼬리가 잡히게 됐죠.
자, 재판 결과를 좀 알려드릴게요. 재판에서 검찰은 무기징역을 구형했고요. 일 심 재판부는 어, 남동생에게 징역 삼십 년을 선고합니다. 항소와 상고는 모두 기각이 됐고요. 이렇게 삼십 년형이 확정됩니다. 가해자이자 피해자의 부모로서 법정에 섰던 아버지는 정말 참담한 심경을 토로했어요. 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좀 읽어드릴게요. 지금은 저희 곁에 아무도 없는 두 남매의 부모입니다. 딸은 저 멀리 하늘나라에, 아들은 구치소에 수감되어 있습니다. 사건 이후 미치고 죽을 것만 같아 세상을 등지려고 마음먹었습니다. 하지만 저 못난 아들놈을 건사할 사람도 없고 가족공원에 혼자 외롭게 있는 딸을 생각하면 눈물이 나서 그러질 못했습니다. 죽은 놈도 자식이고 죽인 놈도 제 자식입니다. 물론 죗값을 치러야겠지만 딸에게 용서를 구하고 하나 남은 아들이 제 품에 돌아올 수 있게 선처를 부탁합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남동생은 최후 진술에서 순간의 감정을 억제하지 못하고 저를 걱정하고 사랑해준 누나를 상대로 범행을 했다. 부모님과 주변 사람에게 씻을 수 없는 마음의 상처를 준 자신이 너무 원망스럽다면서 후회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가족도 누나도 스스로도 돌아오기엔 너무 늦었죠. 무엇보다도 본인이 그렇게 누나를 잔인하게 죽여놓고 아닌 척하면서 교활하게 조작하고 연기하고 돈까지 뺏어 쓰고 여자친구와 여행까지 가고, 사실 진심으로 뉘우친 사람이었다면 이후에 이런 행동을 이어갈 수는 없었을 겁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